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이제 특강을 여러분들께 좀 해보려고 해요. 이게 주제가 좀 맞을지는 안 맞을지 모르겠어요. 내가 봤을 적에 요즘 저도 좀 느끼고 있는 게 있어 갖고 여러분들과 잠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가 될지 좀 함께 고민을 해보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좀 찍습니다. 앞으로 이 채용시장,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채용을 앞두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진로에 대한 고민 때문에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채용은 돼 있는데, 채용은 됐는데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50대, 60대 되시는 분들도 앞으로 정년 이후에 아니면 명퇴가 돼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좀 갔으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을 궁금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대학생들이 가장 사실 좀 활성화가 많이 돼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채용에 대해서 가장 고민을 많이 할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보면은 지금 코로나 19가 이제 작년도 이제 12월에 이제 사실 이슈가 되기 시작해서 올해 이제 채용 시장을 얼려놨죠. 그리고 지금 금리가 우리 하는 한국은행 금리도 지금 0.75포인트로 낮췄죠. 금리를. 기준금리를 0.75포인트로 낮췄죠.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제가 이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봐왔던 트렌드는 0.75라는 금리를 낮췄다는 거, 1%에서 1.25인가 거기서 한 번에 0.5포인트를 내렸다는 거는요, 금융시장이 안 좋다라는 거고, 금융시장이 안 좋다라는 거는 기업들이 다 안 좋다라는 거예요. 기업들이 안 좋으면은 금리를 낮춰야지 사람들이 뭔가 회사는 투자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은 이제 대출을 받을 거고, 그래서 뭔가 이제 뭐죠? 이제 개인 사업을 할 거잖아요. 그런데 0.75포인트로 낮췄는데도 지금 경기가 갑자기 이렇게 팍 이게 살아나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침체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갖고 나라에서도 좀 채용 좀 이제 앞으로 좀 5월서부터 좀 하세요라고 이제 국가에서도 얘기를 하고, 이제 총리가 이제 얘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기업들이 지금 다 얼음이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코로나로 인해서 베트남, 전략 거점이 베트남, 그다음 해외 거점들이 중국 이런 해외 거점들이 이제 문제가 생기니 기업에서도 당연히 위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해외 기업들이 위축이 되고 여행 국가들이 다 자기네 나라 들어오지 말라고 문을 다 잠그다 보니까는 항공산업도 다 죽기 시작하고 여행산업도 다 죽어버린 거죠. 침체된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께서 한번 전기인이라면은 한번 보세요. 전력거래소, 이게 KPX죠. 이게 Korea Power Exchange 해가지고 이제 전력거래소 이제 나주에 본사가 있죠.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서 보면은 전력 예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전력 예비율이 보통 우리가 이제 산업이 잘 돌아갈 적에는 예비율이 하절기를 빼고서는 20%대 21, 뭐 24 여기서 왔다 갔다 그래요. 근데 지금 예비율이 40%면요. 40%면요. 지금 발전소 기저부하 원자력이랑 그 다음에 석탄화력만 이제 돌고, 그리고 급전수지가 높은 복합화력 일부만 도는 거예요. 신재생은 무조건 이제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 말은 뭐냐면은 그 전기를 쓰는 이제 산업 플랜트, 뭐 화공 플랜트, 뭐 이런 데서 그 공장이 잘 안 돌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 반증이에요, 이게 반증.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도 지금 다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채용이 그 얼마나 지금 밝을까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준비를 좀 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잘해야 되냐. 뽑질 않는데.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제 영상에 얘기하는데, 뽑지를 않더라도 대기업을 보고 공기업을 보고 공무원을 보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뭐 좀 조그만 소규모 업체들이라도 여러분들이 눈을 많이 낮춰가지고 많이 낮춰서 일단 들어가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소낙비가 내리는데 그걸 우르르 맞는 게 아니라 이제 지금은 가려갈 게 아니에요. 학력이 내가 높아서 나 자격증도 있어, 나 기술사야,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라 일단은 어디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채용이 얼어버리면은 기업의 고용 인력들이 막 넘쳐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용을 못하는 인력들이 뭐 엄청나게 넘쳐나는 거예요. 그러면 인력이 쌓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업에서는 그 좋은 인력들을 선별해서 뽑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경쟁률이 엄청나게 치열해진다는 거예요. 이 앞으로 이제 채용 시장이, 예? 여러분들이 지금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은 어떻게든 빨리 빨리 그 동일 분야라고 생각하면 가리지 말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면접도 진행을 못 하니까는 뭐 화상 면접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지금. 그죠? 그리고 해외로 나가고 싶어도 옛날에 내가 영상 찍을 적에 해외로라도 나가라 그러는데 지금 해외가 막혔는데 뭐 어떻게 해요? 예? 그러면 계속 뭐 공무원 나올 때까지 그 준비할 거예요? 공기업 나올 때까지 준비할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대학교를 나왔으면은 뭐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공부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여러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돈을 벌어서 뭔가 갚고 막 이런 행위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나라가 지켜줄 수 없는 거예요. 개인이 챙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낮춰서라도 가고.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뭐 진짜 내가 찾아보려고 해도 없는데 그럼 어떡하냐. 나는 이게 모르겠어요. 내가 생각하는 거는, 자, 물 좀 먹을게요. 인크루트나 잡코리아나 사람이나 워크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채용 공고 되게 많아요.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는 사람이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나는 어떤 말이 맞는 거예요? 댓글을 다신 분이 맞는 건지, 기업이 맞는 건지, 아니면 둘 다 틀린 건지, 아니면 둘 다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하반기에 채용이 몰린다고 하더라도 일부만 들어가요. 왜냐하면 경기가 지금 축소되어 있기 때문에 사회 전반적으로 나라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이게 어떻게 포장을 하든지 간에 내가 느끼는 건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골라갈 게 아니라 닥치는 대로 빨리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닥치는 대로. 예? 그리고 이게 올해 갈지 내년도에 갈지 그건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제 코로나19에 대한 해독제가 만들어지면은 이제 모든 게 다 무시되겠죠. 왜냐하면 걸리면 약 먹고 나면 되니까. 그러면 자연적으로 그 바이러스는 이제 도태되고 사회 경기도 이제 계속 이제 리커버리가 돼서 이제 올라오겠죠. 그리고 금리가 낮은 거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 이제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막 늘어날 거고, 사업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도 막 늘어나겠죠. 그리고 사회에 있는 사회에 지금 그 뭐야, 국, 뭐야, 그, 그 국, 그 세계 각국에 있는 국가들이 이제 걸어 잠갔던 문들을 다 열겠죠. 예, 그죠? 근데 지금은 아직 그런 상황이 아니고 우리 한국만 지금 그래도 좀 안전한 상황인 거고, 그것도 아직 모르는 거예요. 지금 4월 말에서 5월 초까지 또 황금 연휴가 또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때 이제 전국 각지로 <laughs> 코로나가 또 퍼질 수 모르기 때문에 조심들 하셔야 돼요. 아직까지는. 그때만 잘 넘기면은 이제 저는 좀 그래도 하반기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좀 좋아질 거라고 저는 추정을 하는데, 그것도 이제 뭐 코스닥이나 뭐 이런 것들 이제 추이들을 계속 봐야 되겠죠. 부동산 이제 매매나 아니면 금리나 뭐 이런 것들 채용 시장들을 이제 골고루 이제 보고 좀 판단을 해야 되겠죠. 지금은 금리를 낮춰도 집을 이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값이 금리를 낮췄는데도 그대로잖아요. 그 반증은 뭐냐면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기업이 계속 잘 도면은 금리를 올려도 그냥 기업에서 한 10년, 15년 하면 다 빚 갚을 수 있어. 그러면은 그냥 비싼 집이라도 질러 버리는데 지금은 내가 잘릴지 안 잘릴지 몰라. 그러니까 위축되는 거예요, 소비 심리가. 그러면은 금리를 낮춰도 투자를 안 해요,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도 안 하고. 그러니까 부동산 값이 거의 그대로잖아요. 근데 이걸 또 타이밍으로 노리고 이제 질르는 사람도 있겠죠. 그때 또 운이 좋으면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일확천금에 대한 생각은 별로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번대로 놀고 쓰자가 제 철학이기 때문에요. 아무튼 여러분들 좀 준비 좀 잘 하시고 좀 이렇게 고민을 좀 많이 하세요. 그리고 남 말을 듣지 말고 나만의 프레임에서 여러분들이 자기만의 프레임을 계속 조금씩 만들어가고 자꾸 그 프레임 안에서 쪼그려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자꾸 바깥으로 도출돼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뭔가 찾을 수가 있어요. 그 자기만의 프레임에서 너무 이렇게 족쇄를 잠가 가지고 외부로 나가는 걸 두려워해 가지고 계속 고민만 하고 있다 보면요, 여러분들께서 시점을 놓치게 됩니다. 젊어서 그 고생을 사서도 한다는 우리 어른들 말이 있잖아요. 뭐가 두려워요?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예? 1, 2년 뭐 3, 4년 뭐 좀 뭐 실패하고 뭐 이래도 상관없어요. 그 대신 본인들 마인드만 제대로 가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은 저는 문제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